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이거 나 A 혼자긴 한데 얘네 우르르 할 것 같아. A 철다리! A 다운! 하나 더 다운.
갈게. 이거 입구폭 하나 깔 수 있나?
A 빼고 갈게.
셋 다운.
아, 뭐야?
문화자.
아, 셋 다운인데.
하나 더.
모나리자. 아, 다 막았다 진짜.
사건이야, 다 막네.
고생했다잉.
이렇게 볼 거냐? 쇼단.
상대 달빵에도 있어. 달빵에도 있어.
쇼다. A 빼고 A 빼고 맞 A 빼고 맞줄게. 쇼. 좀 나왔다. 좀 나와서 어디 간지 개끝 같나?
아니 마지막 자신 보니까 다시 홀로 빠졌어. 다시 홀로 빠졌어.
아, 그럼 이제 B 조심. 아, 근데 이거 끈하고 없으니까.
2층 2층.
삐꾸 다운, 삐꾸 다운.
삐꾸 다운이고 삐꾸 하나 더 있겠다 이러면. 2층 하나 있고 삐꾸.
스나 다운, 하나 다운.
삐꾸들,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더. 라스트 삐꾸야.
라스트 피 따게, 피 따게.
아, 다 막았다.
세닌.
세닌이야.
PP.
아, 애슈다래, 애슈다래.
B 둘 다운.
아, 울베 샷건, 울베 샷건. 아, 뭐야 이거 애쇼.
야, 삐롱 둘 잡았어.
아, 이거 근데 어쩔 수 없어.
에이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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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셋. 에이셋, 에이셋.
에이.
나이스.
여기 둘.
걔 말고, 분홍 색깔이.
나이스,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어딘데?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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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설대, 설대.
보일러 아닌 설대야. 보일러, 보일러, 보일러. 터져.
나이스.
나이스.
아, 샷건 나이스.
잘했다. 나이스 샷건이야.
나이스.
야, 근데 나 B 둘 막았는데 아쉬운데.
나이스. 고생했다.
원래 마무리가 중요한 거야.
확인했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
확인했다.
내리막 지르는 하나.
센질렀다, 센질렀다, 센질렀어.
상대 일단 힐이야?
황바, 황바. 방해했다, 방해했다.
아, 이거 언더도
이거 스나도 B 쪽이야, 스나 B 쪽이야. 나이스. 스나 B야.
아, 센칠, 센칠 앞에.
나이스. 스나 필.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수류탄을 받아라. 나이스. 싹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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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필.
얘 필이지?
어, 얘 P 10대야, 10대.
온참에 온참.
10대야, 10대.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렇게 고사리 들어야겠다. 제 샷건도 있는데.
웬일로 잘했네. 어?
시장머리 폭.
얘 철다리 질렀다, 철다리 질렀다, 철다리 질렀다.
철다리 질렀대. 철미 조심.
철미 조심.
철미 내방 조심.
에방클이야, 에방클. 철미 조심.
샷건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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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 단샷 조심해봐.
대문.
나이스.
개방 다운. 어, 필이다. <clears throat> 하나만만.
반지 앞다운, 반지 앞다운.
대문 있어, 대문. 대문 써.
아, 이런. 아, 삐롱 났다, 삐롱 났다. 진짜 지랄. 아.
삐개구로 계삼. 계작도 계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하나 더 있어. 계산 한번 먹을래? 삐롱 오른쪽 우박이. 삐롱 우박이. 나이스.
이 갈까? 그냥? 이 먹었나 우리?
피클. 적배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피해.
다운, 다운, 다운. 하나 2대1이야.
야, 롱길 좀 봐, 롱길.
설해줄게. 일단 설하고서 보자. 어. 내가 설하고 롱 볼게. 그러니까 이거 바코드 형 좀.
아니, 중길 봐, 병신아.
삐롱, 삐롱, 삐롱.
리벤지 샷.
다운, 다운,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애셔 하나 있어 이거. 애셔 다운.
리벤지 샷.
아, 애셔. 이게 어디야? 저 어디라고, 저 뭐 어디라 해야 돼 저거? 어디야?
아, 슈발 저걸 어떻게 잡아.
나이스. 라스트 뒤에 뛰어던 애야. 둘 생각해야 돼.
캐리 고생했다 캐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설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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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디.
저담 다운.
오른쪽 설대디야. 오른쪽 왼쪽 없어 왼쪽 없어. 데몬스나 데몬스나.
안자포 하나.
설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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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디.
그 B쇼빵 스나거든? B쇼 샷건 다운인데?
에이스 안 나온.
삐클 삐클.
에이스 났어 에이스 났어 형.
에이스 나였다네. 이거 삐롱설 박아주면 되지. 데몬스나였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우리는 삐쇼빵이랑 인질 보는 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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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고생했다잉.
좋았다.
B 없는 거 같은데 많이?
사건 형 B 가자.
아니 B서도 하나라니까 B가?
야 A 가자 가자 가자. 조금.
B 뚝바퀴.
B야 B야 B야.
다운 다운 다운.
하나.
다운.
어디야?
야 삐랄. 아까 삐랄 다운 나이스.
설해 볼래요?
삐쇼.
온다요.
나 P1이야? 알고 있어?
아, 형 사람만 있어. 형 사람만 있어. 낚시로 봐 그냥. B방 하나. B방 하나. B방 하나.
저 B방.
안 질러 안 질러 안 질러.
B방. 나 봤다.
나이스. B방 다운이야. B쇼들 조심 이제.
B쇼 하나 다운.
나이스.
하나 더 아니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엔드 다운. P40 P40.
살아있어요?
어, 형 빠져 형 빠져. 나이스.
레드팀 승리.
석고 형 다 했다.
나이스.